이건 누구예요? 미끄럼틀 쭉. 아, 이건 뭐죠? 쭉 타는 거죠. 이건 뭐예요? 아, 이거 뭔지 알아요? 모자예요. 아기 이건 뭐예요? 아기 이거는 알아요? 뒤집어보기. 이거는 뭐예요? 인형이죠. 아기 이건 뭐예요? 치카죠? 아, 이거는 뭐예요? 발. 이거는 뭐예요? 비누. 아, 이거는 뭐죠? 사탕이죠? 이거 뭐라고요? 왜 한복을 알아요, 여기가? 한복을 봤어요? 네. 이건 뭐죠? 사탕이죠? 이거 뭐라고요? 왜 한복을 알아요, 여기가? 한복을 봤어요? 이건 뭐죠? 손.
아니요, 전혀 기억 안 나죠. 저렇게 어릴 때부터 구몬을 했다고요? 제가 2008년부터 시작했으니까 13년간 구몬 회원이 된 거네요. 네, A단계부터 설명드리자면 7살 때 A단계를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C단계, E단계를 거쳐 진행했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유재혁입니다. F단계 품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G단계를 합격했고
14. 2번 V는 3분의 1 B, BH라 한다. B는 5, H는 2일 때 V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I단계까지 갔고 대망의 일본 연수 기회를 얻게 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상패입니다. 왜냐하면 일본 구몬 본사에서 직접 받아서 뜻깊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부 연수가 아닌 4학년 유재혁입니다. 제1단계 등수직입니다.
일본 연수 때 좋았던 점은 공부를 잘하는 여러 친구들을 만나서 좋았고, 오사카에 있는 구몬 본사를 방문하여 시상식도 참여했고, 구몬 토오루 박물관도 가봤습니다. 그 중에 최고는 단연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입니다. 그렇게 K단계도 합격하고 M단계는 도전했지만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N단계에 도전해봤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역시 N단계의 벽은 높은지 탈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더 열심히 그리고 1년 넘게 노력하면서 공부했더니 정말 운이 좋게도 합격을 했습니다. 네, 제가 여기 여태까지 모아놓은 평가 리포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제가 구몬의 전체 회원수 중에 상위 0.03%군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즘 이 공부하는 스마트 구몬입니다. 스마트 구몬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N단계 합격자들이 본사에 가서 회장님이랑 악수도 하고 같이 뷔페도 먹었다던데 저도 한번 그거 가보고 싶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 떨어진 게 기출문제도 아예 없고 원래도 이게 문제 유출이 안 되다 보니까 되게 많이 어떤 문제가 나올지 걱정이 됐었는데 확실히 두 번째 보니까 어떤 유형에서 문제가 나오고 어느 쪽에서 나오는지를 알게 되더라고요. 확실하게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꾸준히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 꾸준히 하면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고 지금 시작하는 어린이 친구들이나 N단계 장학금을 도전하는 친구들 열심히 노력하면 다 되니까 파이팅 하세요! 저를 여태까지 가르쳐주신 저희 구몬 선생님분들 그리고 구몬 지국장님, 지구장님 모두 감사드리고요. 특히 구리 지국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 항상 응원해주신 가족분들과 엄마, 아빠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